국민의힘 인요한 혁신위원장, 요즘 통합 행보에 공을 들이고 있죠. 유승민 전 의원을 만나 애국자라고 지켜세운 인 위원장은 그러나 이준석 전 대표는 만나질 못했습니다. 정작 바뀌어야 할 대통령실은 놔두고 왜 당에 잘못된 처방을 내리고 있느냐며 이 전 대표가 거절한 겁니다. 대신 이 전 대표 보란 듯이 다른 사람을 만났습니다. 유호정 기자입니다.
당내 통합에 방점을 두고 혁신위 일 호 안건에 대사면을 내세운 인요한 위원장이 비윤계 끌어안기에 직접 나섰습니다. 대통령과 각을 세우던 유승민 전 의원을 만난 데 이어 이준석 전 대표에게도 거듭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.
한번 만나야죠. 그 기회가 된다면 만나고 싶어요.
하지만 이 전 대표는 인 위원장의 진단부터 잘못됐다며 만날 이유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.
국민들이 당의 불만이 아니라 딴 데 불만이 있는데 왜 당에다 쓴 약을 먹입니까? 정확하게 그거는 용산의 논리를 대변하는 것이고.
혁신의 대상은 당이 아닌 대통령이라는 겁니다. 이 전 대표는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을 찾아 중요한 행동을 하기 전 상의 드리는 분이라고 밝혀 신당 창당 가능성도 여전히 배제하지 않았습니다. 일 호 안건 대사면이 당사자의 반발로 의미가 퇴색한 가운데 혁신위는 이 호 안건 방향을 희생으로 잡았습니다. 동해 지역구 삼선 초과 연임 금지, 불체포 특권 포기나 면책 특권 폐지 등이 거론됩니다. MBN 뉴스 유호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주하입니다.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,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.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